안녕하세요. 요리하는 둔둔스의 둔입니다. 사계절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봄이에요. 왜냐면요, 봄에는 먹거리들이 풍성한 계절이거든요. 오늘은 오크 상추를 넣고 두부와 함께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상추는 시중에서 파는 게 2,000원 정도예요. 가격도 저렴하면서 양도 좀 푸짐해요. 그래서 이거를 팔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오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팔팔 끓는 물에서 살짝 데쳐서 갖고 왔거든요. 이렇게 데쳐온 상추는 물기가 좀 많으면 한 번 더 이렇게 짜서 물기를 더 빼주시면 좋아요. 상추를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4등분 정도를 잘라주시면 돼요. 두부 반모를 준비를 했는데요. 이게 혹시 많거나 적거나 하신 분들은 더 넣으셔도 돼요. 이렇게 자르셔가지고 이를 칼을 눕혀서 이렇게 으깨주세요. 살살 뒤로 밀으면 두부가 이렇게 으깨져요. 이렇게 으깨주시면 돼요. 한 번 더 칼등을 이용해서 좀 더 곱게 이렇게 으깨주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으깨서 상추와 함께 넣어주시면 돼요. 두부 으깬 거와 상추를 한번 골고루 이렇게 섞어 주세요. 이렇게 해주셔야지만이 양념이 골고루 배들어가거든요. 이제 양념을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마늘은 반 정도만 넣으시면 되고요. 소금은 지금 제가 하나를 넣었는데요. 이게 좀 짠 것도 있고 덜 짠 것도 있으니까 간을 좀 봐가면서 넣으세요. 올리브예요. 요거를 하나. 참깨 볶아서 빻은 거 하나 넣을 거예요. 이거는 검정깨 볶은 거 하나. 이거는 들깨 볶은 거예요. 이게 오메가3가 아주 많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하나. 자, 이젠 살살 무쳐볼게요.
이렇게 해주면 두부를 안 먹는 아이들도 또 채소를 안 먹는 자녀들도 잘 먹어요. 그리고 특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잘 드시는 요리 중에 하나예요. 제가 한번 간을 좀 보도록 할게요. 지금 간이 딱 맞거든요. 입안에서 이 상추의 아삭함하고 이 두부의 부드러움, 그리고 또 지금 제가 들깨 넣었잖아요. 거기에 아작아작아작 씹히는 맛, 또 참깨의 고소한 맛이 어우러져서 너무너무 맛있는 맛이에요. 자, 너무 간단하죠? 다 된 거예요. 그래서 한번 담아 볼게요. 이렇게 요크 상추와 으깬 두부를 넣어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맛도 아주 맛있고 또 고소해요. 그리고 영양가도 아주 높답니다. 여러분, 이거 굉장히 쉬워요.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거거든요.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